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좋은 차량이 있어서 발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이 차량 보이시는 것 같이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인데 신색 바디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된 모델입니다. 금액 또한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도 좋습니다. 끝물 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단순 외판 교환과 판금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천만 원이 안 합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이 화이트 바디 제네시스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상품화 입고는 얼마 안 된 차량이어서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swirl 자국 같은 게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네, 데일라이트 들어가고요. 엘이디 안개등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전후방 센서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릴 보존 잘 되어 있고 이 엠블럼 또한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쪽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십구 인치 순정 알로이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가 괜찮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대 남았다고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컨디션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사용감들은 다 있습니다. 그래도 등급이 높은 휠을 끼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비터 엘이디로 추가되어 있고요. 짜잔, 파노라마 선루프가 네, 광활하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썬팅 농도 또한 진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 컨디션이 정말 좋아요. 이 차량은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랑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대형 세단의 흰색 바디가 왜 이렇게 이쁠까요? 저는 <laughs> 그래서 발빠르게 찾아왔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테일 램프 또한 어디 하나 뭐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전혀 없는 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던 등급이지만 요거 혹하실 거예요. 전동 트렁크 시스템까지 네, 전 차주분께서 신경을 써서 달아놓으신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네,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 비춰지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외판 관리면은 이 전 차주분께서 병적으로 관리를 하신 그런 차량 같습니다. 이게 원래 색상이 흰 바디입니다. 도색이나 그런 거 전혀 안 들어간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제네시스 디에이치 이 열 공간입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 보드, 창문 상태 깔끔한 차량입니다. 시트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 편입니다. armrest에도 이렇게 옵션이 들어갑니다. 열선 들어가고요. 프론트 버튼, 각종 디아이에스 옵션까지 이 열에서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일 열 공간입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운전석 일 열 전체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일 열은 시트가 다소 사용감이 있다고 전달을 한번 해드릴게요. 핸들 좌측편에 전자 파킹 기능 들어가고요. 요 버튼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모던 등급에 들어가는 차들이 아닙니다. 그 전 차주분께서 그냥 매립을 해 두신 차량 같습니다. 요 버튼들은 사용이 안 되는 차량이에요. 정확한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이백삼십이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깔끔한 편입니다. 핸들 좌측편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핸들 좌측편에 블루투스, 핸즈프리 볼륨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트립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씨엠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까지 탑재된 룸미러 들어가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아우 광활한 파노라마 썬루프가 대형 세단에 그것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비춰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기능 또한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요. 씨디 체인저 및 각종 인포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 기어 노브 깔끔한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일 열 전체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매물을 조금 검색을 해보시고요. 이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간 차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메리트가 있다고 전달해 드릴게요. 엔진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엔진룸입니다. 브이식스 지디아이 삼 점 삼 엔진이 들어갑니다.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차체를 제어해주는 스트럿 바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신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단순 외판 교환과 판금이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만나보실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